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스톤블럭 쓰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폴로늄 singularity를 제작을 해봤습니다. Neutronium 컴프레서를 만든 김에 이제 singularity들을 하나씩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어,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이 녀석 소스잼 singularity를 만들 수 있도록 소스잼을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트레인 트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어, 이엠씨 링크를 이용해서 안산암 반블럭을 불러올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만들어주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멈추지 않고 계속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여기서 나온 녀석으로 이제 singularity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멈추지 않고 계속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풀로 넣어가지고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죠. 자, 네 개까지 다 넣었고요. 그러면 이 녀석을 이제 가져다가, 어, singularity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Neutronium 컴프레서가 아마 스물세 개 정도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스물세 개가 다 준비가 되게 되면은 이제 한꺼번에 singularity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소스잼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할 텐데, 소스잼을 만드는데 꼭 소스가 들어가진 않잖아요. 그래서 워치를 이용을 해서 소스잼을 만들어서 보관을 할 수 있도록 좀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어, 설치는 이쪽 부분에다가 할 거고요. 총 일곱 개 정도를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 그냥 대충 좀 파가지고 여기 안쪽으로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히 전력도 이용하지 않고, 어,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소스잼을 만들기 위한 챔버를 좀 꺼내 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복사를 할 수가 있으니까 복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만들어 놓은 챔버 두 개 정도 있네요. 이걸 가져다가 좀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필요한 만큼 좀 꺼내 보도록 하죠. 대충 한 일곱 개 정도 설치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들고 가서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이제 이엠씨를 이용해서 자수정을 좀 꺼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 작업을 진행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Refined 이엠씨 링크 하나 준비를 해서 가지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걸 설치를 해서 이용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게 이 framed drawer가 또 필요할 것 같네요. 이거 하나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 안산암 케이스를 이용을 해서 염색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뭐 안쪽도 안산암 케이스, 겉에 쪽도 안산암 케이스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안쪽은 하얀색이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저번에도 사용을 했던 형석을 이용을 해주도록 합시다. 하나 꺼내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겉에는 안산암 케이스, 그 다음에 안쪽은 형석, 그리고 framed drawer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네요. 이 녀석을 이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설치를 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궁극 기계 파이프가 하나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 녀석을 좀 들고 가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자수정을 넣어야 되니까 자수정도 꺼내 가도록 합시다. 뭐 대충 이 정도만 준비를 해주면은 바로 설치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이거 들고 가서 바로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날아가 가지고요, 이쪽에다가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조금 더 공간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공간을 살짝 더 마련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대충 좀 막아줘야 될 곳은 막아주도록 합시다. 이 안산암 케이스를 이용해서 쭉 막아주면 될 것 같고요. 총 일곱 개를 설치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왔으니까 일곱 개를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하나 뚫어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는 framed drawer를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만들어진 소스잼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되겠죠. 자, 소스잼 제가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일단은 이걸 좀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업그레이드를 또 계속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게 다 떨어지더라도 이게 어, 다른 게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잠궈 주도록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궁극 기계 파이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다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쪽으로 이 챔버를 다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파이프에다가 설치를 해보고 있는데 이게 파이프에 연결이 안 되네요. 그러면 아이템을 집어넣는 것도 연결이 안 되는지 좀 파악을 해보면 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파이프네요. 이거 말고 물류수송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잘못 집어넣네요. 일단은 부셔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물류수송기를 한번 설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건 잘 연결이 되는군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프들은 다 처리를 해버리도록 하고요. 물류수송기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아서 꺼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 설정 장치를 이용을 해서 어, 전부 다 꺼낼 수 있도록 바꿔주도록 합시다. 이거는 아이템으로 바꿔가지고 꺼낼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게 소스잼만 이제 꺼내가지고 여기 안으로 집어넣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설치해 놓은 물류수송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필요한 자수정을 꺼내가지고 집어넣어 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바로 이 Refined 이엠씨 Link를 설치를 해서 자수정을 넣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자수정 등록을 해주게 되면은 바로 자수정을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자수정이 이엠씨가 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자수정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게 될 거고요. 이거는 이제, 어, 시간이 좀 지나면은 소스잼으로 바뀌어서, 어, 꺼낼 수 있도록 준비가 되게 될 겁니다. 여기다가는 워치를 이용을 해서, 어, 시간을 좀 빠르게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게 되면은 바로 잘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걸로 마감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리로 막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유리 간단하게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워치도 한번 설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큰 유리를 이용을 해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중간에 이음새 없이 설치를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조금 더 꾸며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illuminate 블럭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해주면 됐었죠. 이거는 바로 뒤로 들어가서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어, 그 전에 여기 밑에 쪽으로 해서 워치들을 전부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총 일곱 개 정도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워치들 꺼냈으니까 바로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쪽 부분으로, 어, 들어오면 안 되는데 잘못 들어왔죠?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끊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끊어주도록 하고요. 어, 그러면은 대충 사용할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거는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빼버리도록 하고 이제 워치들을 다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워치들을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들을 이제 켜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켜서 좀 사용을 해줄 텐데 어, 지금 보면은 아까 자수정이 그냥 꺼내진 녀석들이 있었는데 어, 그것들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요. 음, 좋아요. 대충 이 녀석을 작동을 시켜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자, 이렇게 작동을 시켜주게 되면은 꽤 빠른 속도로 소스잼을 만들어 가지고 이쪽으로 저장을 시켜주는 걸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꺼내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는 것 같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꺼내는 부위를 늘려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 살짝, 어, 더 꺼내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은 조금 더 빠르게 다 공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쪽 안쪽 부분에 illuminate 블럭으로 전부 다, 어, 이렇게 마감을 해주도록 하고요. 밖으로 나가서 마지막까지 닫아주면은 이제 사용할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소스 블럭을 굉장히 빠르게 잘 만들어줄 수 있도록 세팅을 했고요. 이거는 조금 더 제작을 해준 다음에 singularity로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대로 계속 돌아가게 되면은 계속해서 소스잼을 잘 만들어주는 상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쪽 부분이랑 똑같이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framed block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저쪽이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framed block들을 좀 꺼내 주도록 하고요. 아마 이게 조금 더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엠씨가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언제든지 꺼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콘크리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자주 사용하는 회색 콘크리트를 조금 더 꺼내 가지고 한번 어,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여기는 한 칸 정도 까고요. 이쪽도 한 칸 까고요. 여기 위쪽도 한 칸씩 이렇게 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먼저 한 칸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이 녀석으로 이렇게, 위쪽은 다시 이 녀석으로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어, 경사가 좀 완만하게 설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쪽 부분도 다 마찬가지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경사 부분을 완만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마감을 이렇게 시켜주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부셔주도록 하고요. 안산암 케이스를 설치를 해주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더 보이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안산암 케이스를 이용해서 가려주면 되겠죠. 자, 이쪽도 다 마찬가지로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도 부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설치를 해준 다음에 이 녀석으로 마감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쪽이랑 똑같이 꾸며볼 수가 있겠죠. 여기 밑에다가 이 녀석까지 달아주게 되면은 전부 똑같이 설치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됐고요. 이제 소스잼은 계속해서 좀 만들어주게 될 텐데, 어, 이걸 좀 더 빠르게 제작을 하게 하고 싶으면은 워치를 좀 더 달면 되나요? 이것도 지금 충분히 빠른 속도인 것 같기는 한데, 어, 챔버를 더 늘리던가 그렇게 진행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소스잼은 몇 개가 필요한지 잠깐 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총 구십 개를 집어넣게 되면은 singularity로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하고요. 저번에 폴로리움 같은 경우에는 세 개였는데 이게 singularity마다 들어가는 개수가 좀 다른가 보네요. 일단은 지금 몇 개 정도는 바로 만들 수 있도록 준비가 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은 것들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ingularity로 만들어야 되는 것들 중에 이엠씨를 가지고 있는 것들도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은 그냥 이엠씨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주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복사하기 위한 palette and brush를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뭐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는 간단하게 등록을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부분의 염료 같은 경우에는 아마 다 들고 있는 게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양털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게 있겠죠. 지금 만들어야 되는 거는 서포트 플랫폼, 이걸 좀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서킷을 한번 어, 조합하게 되면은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서킷을 만들기 위해서는 Tiny Pie of Redstone Dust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군요. 그러면은 하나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을 이렇게 플랫폼으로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을 가지고 바로 이렇게 어, palette and brush 제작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 녀석은 이제 그냥 복사만 해서 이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Singularity 만드는 어, 복잡한 공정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엠씨가 있는 것들도 있고 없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없는 것들 위주로 자동화를 좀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하나씩 좀 진행을 해가면서 이제 infinity ingot을 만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가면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source gem을 만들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봤어요. 이 Singularity를 만드는 재료 중에 source gem이 있어가지고 이 source gem을 좀 자동화 시켜가지고 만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Source gem 구십 개당 Singularity 하나를 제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제가 자동화를 해놨던 것들 중에도 Singularity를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 잘 추려가지고 이제 자동화를 좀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